My perfect type, baby, you gotta know.
자, 그럼 여러분 이제 사진 찍을까요?
My type, my perfect type, baby, you gotta know.
다영아, 다영아, 사진 찍어, 사진, 사진.
포토, 네, 여러분 갑자기 포토타임 가질게요.
저기 러시아 언니, 러시아 언니 일로 오세요.
웃어주세요. 그러니까 우리 같이, 우리 같이.
러시아 언니 일로 오세요.
오. 여러분 웃어주세요. 사진 찍을게요. 에스엔에스 올려도 되죠? 고마워요, 허락해줘서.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김치. 우와, 여기 뜨거운데 어떻게 앉아있었어?
사랑이다, 사랑.
오래 앉아있으면 안 뜨겁다고? 어떡해.
아, 아, 아니 저희가 원래 쿨매트랑 커피차를 고민을 했거든요. 쿨매트에서도 괜찮을 텐데. 쿨매트 하자. 아, 진짜 뜨거워. 찜질방인데. 네. 일단 생방송 들어오시는 우정분들은 이따 생방송 때 또 보고.
여러분, 저희 이제 그 리허설 가봐야 돼가지고 가야 된대요. 정말 재밌는 유익한 시간이었죠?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더우신데도 우리 우주소녀 보러 일 위 가수잖아요, 저희가 또. 네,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행복하자.
진짜 이렇게 더운 줄 몰랐어요. 오늘 저희가 밖에를 안 나온 지 오래돼가지고 정말 덥네요. 진짜. 정말 이제 앞으로 더 많이 더웠을 텐데 저희 우주소녀와 시원한 여름 보내시고 이따 음악중심도 같이 함께해요. 그리고 이따 행사에도 오시는 분들 조심히 오시고 네, 곧 뵐게요, 여러분. 사랑해요. 지금까지 우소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 뮤직뱅크 기대해요.
아주 스페셜하지. <laughs>
다영아, 푸사 예뻐. 다영아, 안동에서 봐.